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결혼과 관련된 말씀으로 특히 성적 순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간음하지 말라는 제7계명의 말씀과도 연결되어 있죠. 결혼과 가정을 무너뜨리는 성적 범죄를 엄격하게 다룹니다. 또 힘없는 약자로서의 여성에 대한 보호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는 섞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죠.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고 양털과 배실을 섞어 짜지 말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 질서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모든 사물의 고유성을 훼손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이브리드 사회와 효율성을 추구하는 현대사회에서는 약간 이해가 힘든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하나님이 주신 창조 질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창조 질서를 무너뜨려서는 안 되죠. 그것은 결혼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사회는 남성과 여성이 결혼하는 그 경계도 흔들어지고 있죠. 남성성과 여성성 자체도 자기가 결정하는 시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흐름은 창조 질서를 정면으로 도전하는 악한 풍조입니다. 오늘 말씀은 결혼이란 제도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이 성의 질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보아야 하겠습니다. 결혼한 가정은 보호되어야 하고 성은 결혼의 질서 가운데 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질서의 울타리 밖에서 남녀가 성을 섞는 일, 몸을 섞는 일, 이것들을 악하다 하십니다. 섞지 말라 하시죠. 울타리 밖에서 섞지 말라. 오늘 본문은 여성의 순결 문제도 언급합니다. 그런데 순결은 여성만의 문제가 아니죠. 혼인의 신성함이 또 혼인의 거룩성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 아닙니까? 순결에 대한 요구는 남자나 여자나 관계없이 모두 하나님 앞에 엄중하게 지켜져야 할 말씀입니다. 순결에 대한 율법은 사회의 근간이 되는 가정과 연결되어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결혼의 본디 질서를 벗어난 여러 가지를 서술하죠. 먼저 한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를 미워하는 경우가 서술됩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이런 것들은 나타나고 있지만 고대 이스라엘에서 남편이 한 아내를 미워하거나 의심해가지고 여자에게 누명을 씌워서 내쫓게 되면 그 애는 어떻게 됩니까?
이어서 남녀가 동침한 경우와 남자가 약혼한 여자를 겁탈한 경우도 각각 나누어서 언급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여자와 동침한 경우에도 율법은 남자가 여자를 버리지 못하게 합니다. 첫 번째 경우를 먼저 살펴봅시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남자가 아내에게 실정이 났는지 의도적으로 아내를 미워하면서 아내가 처녀가 아니었다는 누명을 씌우는 경우를 상정하고 있죠. 그런데 그 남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나게 되면 벌금으로 100세겔을 아내의 아버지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내는 평생 버릴 수 없게 했습니다. 이것은 여인들의 권리가 보장되지 않는 사회 속에서 미움받는 여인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장치로 주신 법입니다. 당시의 여인들의 권리는 언제나 남자들에 의해서 훼손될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버림받은 여인들은 자신의 삶을 영위 보장받을 수 없었죠. 이런 시대에 주어진 이 법은 여인들이 부당한 취급을 당하지 않게 하고 또한 여성의 권익을 최대한 보장하는 하나님의 조치입니다. 하지만 남편의 주장대로 결혼한 여인의 부정이 드러나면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한 여인의 성적인 부정을 단지 한 개인의 문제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부정하게 만드는 악으로 간주한 것이죠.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22절 이후에는 불법적인 성관계, 즉 간음에 대한 처벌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성적인 부정은 곧 죄악이죠. 유부녀와 동침하면 둘 다 성문으로 끌어내어서 공개적으로 투석형에 처하여 죽임을 당하게 했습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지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할지니라. 성읍 안이라 여인이 얼마든지 저항하거나 도움을 청할 수 있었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은 경우에는 둘 다 죽임을 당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들에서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강간을 당한 경우에는 소리치더라도 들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자에게 죄를 묻지 않고 남자만 죽이게 했습니다. 이런 법들은 당시 고대 근동의 다른 나라의 법들에 비해서 대단히 엄격한 조치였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이루는 공동체가 성적으로도 거룩성을 유지하는 공동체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결혼과 성이 모두 하나님의 질서 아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신 그 그림 안에 있기를 원하셨죠. 인류 역사를 돌아보면 성적인 자유와 방종을 누린 시대는 어떤 강한 제국도 결국 멸망으로 치달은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성에 대한 문화와 성에 대한 인식은 자유, 개방이 주 흐름인 것 같습니다. 위로부터 주어진 규범, 질서, 아예 도덕이란 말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단지 성적 자기 결정권만 중요시하는 듯합니다. 나의 결정, 나의 의사. 그러나 그것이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다 하더라도 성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탁류에 함께 휩쓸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위로부터 오는 질서를 따르는 하늘 시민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성적인 영역에서도 거룩성을, 순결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성관계를 가졌을 경우에는 돈을 지불하고 아내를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여인과 이혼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이 또한 여인의 권익을 위한 보호장치입니다. 물론 유혹을 당했던, 성폭행을 당했던 그 당한 여인과 아버지는 이런 상황에서 결혼을 거절할 권리를 가졌습니다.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버지의 사망 이후에 일부 다처제 사회죠. 아버지의 젊은 첩들을 아들이 자신의 아내로 맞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수치스러운 일로 간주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내가 누구와 잠자리를 하는지 신경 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잠자리에 커튼이 쳐지더라도 하나님의 시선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결혼, 우리가 누리는 사랑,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로 다루어져야 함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쳐주신 그 울타리, 경계를 우리를 위한 보호장치로 감사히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편하기 위해서 또는 내 욕망의 확장을 위해서 그 울타리를 허물어버리고 해체시켜버리는 순간 내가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보호받지 못하고 해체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